기업을 직접 방문하지 않고 회사 정보를 알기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투자에 성공하려면 재무제표 확인은 그야말로 필수입니다.
CNK 인터내셔널이 결국 상장 폐지됩니다.
자신의 회사 주가를 조작해서 수십억 원 상당의 부당이득을 챙긴 혐의로 CCS그룹 유홍모 회장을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에 회사의 기술력은 확실한지 또 오너의 도덕성은 올바른지 꾸준히 살피는 것이 실패를 막는 지름길입니다.
비상장 주식의 가장 큰 리스크 중에 하나인 오너 리스크입니다. 오너가 갑자기 유고사항이 발생하거나 오너의 개인적인 비리로 인하여 상장이 못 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오너에 대한 리스크 분석, 이것 또한 철저히 분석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서울중앙지검은 해외 원정 도박을 한 혐의로 화장품 제조업체 네이처 리퍼블릭 정운호 대표를 구속했습니다.
네이처 리퍼블릭은 2015년 6월 장외시장에 등장해 두 달 만에 최고점 15만 원을 돌파했는데요. 하지만 대표이사 구속으로 결국 7만 8천 원에 마감하면서 투자자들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큰 수익만큼 늘 위험성이 도사리고 있는 장외 주식. 그렇다면 가치는 없는 것일까요? 현재 장외시장 규모는 약 10조 원으로 추정. 분명한 것은 비상장 주식시장이 보이지 않게 한국 경제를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장외시장이 발전되면 그 비상장 회사를 통한 자금 조달, 주식 유통 서비스, 그리고 투자자 매칭 서비스 등이 가능하게 돼서 새로운 수익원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 경제 주체의 여러 가지 순기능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장외 주식시장으로 사람들이 몰리는 데는 또 하나, 한국금융투자협회가 운영하는 KOTC를 통해 거래 투명성이 확보된 점도 한몫 톡톡히 했습니다. 2년 전 출범한 KOTC 시장에는 현재 130여 개사의 비상장 주식이 거래되고 있는데요. KOTC 시장의 종목은 상장 종목을 거래하듯 증권사 홈트레이딩 시스템을 이용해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외 주식은 상장 주식보다 상대적으로 현금화하기 힘든 만큼 주가가 떨어지면 투자금을 회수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또 상장 직후에 주가가 급락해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고수익이 보장되는 것도 아닙니다. 서울의 한 장외 주식 강의실, 대단한 열정이 느껴지는데요. 장외 주식에 대한 견문을 넓히기 위해 전국 곳곳에서 찾아든 개인 투자자들입니다.
투자를 하고 싶다면 공부하지 않고는 절대로 투자하지 마라. 그건 투기다. 철저한 준비를 하고 분석을 하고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투자를 했을 때 좋은 결과를 이룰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직접 장외주식 중개업자로 나서려는 사람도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이 잡이 될 수 있듯이 주위에 있는 좋은 사람들하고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공부가 돼야 될 것이고 시간이 흘러야 될 것이고 제가 성공에 대한 부분이 이루어져야만 누군가에게 얘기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장외주식에 대한 깨알 정보와 주의점들을 꼼꼼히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관심은 매우 뜨겁습니다.
상장 기업을 준비하고 있는 중소기업이나 벤처기업들은 철저하게 회사에 대한 수익률과 성장성과 시장성을 철저히 분석해서 앞으로에 나와 있는 시대적 흐름에 맞는 제품들을 생산할 필요가 있겠고, 단기성 투자로서는 철저히 성공할 수가 없는 시장이 바로 이 장외시장입니다. 저축의 개념으로 장외주식을 하는 사람이 성공할 수 있다. 이 두 가지가 맞물리면서 상장이라는 씨앗을 잉태하게 되고 또한 상호간의 시너지 효과를 도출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랜 경기 불황으로 갈 곳을 잃은 수많은 투자자들. 쪽박이 아닌 성공을 위해선 비상장 주식의 안정성과 성장성, 수익성을 아는 예리한 눈부터 가져야 한다는 사실 잊지 말아야겠습니다.